네, 반갑습니다. 부자클리닉의 닥터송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음, 다주택 중과 배제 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어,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음, 삼 주택 이상자들에 대해서는 이제 이십 퍼센트 중과, 그 다음에 이 주택 이상자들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중과인데, 이번 음, 칠십 부동산 대책에서 어, 삼 주택자 이상자에 대해서는 이제 삼십 퍼센트 중과, 자, 이 주택 이상자들에 대해서는 어, 이십 퍼센트 중과 이렇게 바뀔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떤 주택들에 대해서는 또 중과가 배제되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자, 일 세대 삼 주택자, 아, 삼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어, 중과 배제되는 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보유 기간별 양도소득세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어, 일 년 미만 보유를 했을 경우에는 이제 현행은 사십 퍼센트인데, 예, 내년 일월 일일부터, 즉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부터는 이게 칠십 퍼센트로 바뀔 예정입니다. 아직 법안이 통과는 안 됐지만, 어, 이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죠. 어, 그리고, 어, 이 년 미만에 대해서는 현재는 기본세율인데, 예, 내년도부터는 이제 육십 퍼센트로, 그리고 이 년 이상에 대해서는 이제 기본세율 그대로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 어, 이렇게 양도소득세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중과 배제주택이 더욱더, 어, 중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 양도소득세를 보면, 어, 원래는 이제 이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음, 십 퍼센트 예정이었었는데 이게 이제 이십 퍼센트 가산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그리고 삼 주택자 이상에 대해서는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어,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로 하려고 하다가 내년도부터는 이제 삼십 퍼센트로 바뀔 예정입니다. 아, 그런데 조정 대상 지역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어, 일월 일일 이후 양도 시에는 이제 분양권도 주택 수에 포함이 됩니다. 아, 그 전에는 이제 분양권을 가지고 있어도 주택 수에 포함이 안 됐었는데, 에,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부터는 분양권도, 어, 주택수에 포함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입주권은 당연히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가 이제 입주권을 양도 시에는 이제 중과 배제한다. 이것도, 어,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 주택 이상은 이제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주택은 이제 이십 퍼센트 중과를 하게 되는데, 예, 과연 주택 수를 먼저 계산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 중과 주택 수에 이제 포함되는 주택을 먼저 계산해야 되는데, 과연 어떤 주택들이 이 중과 주택 수에 포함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이나 광역시에는 이제 군 지역을 제외하고 모든 주택이 해당이 됩니다. 어, 광역시 중에서는 이제 부산 기장군 있죠. 어, 부산 기장군은 제외하고 서울이나 어, 모든 광역시에 속해 있는 주택은 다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세종시에 있는 모든 주택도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세종시의 읍면 지역은 제외가 됩니다. 세종시의 읍면 지역을 제외한, 음, 주택은 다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의 읍면 지역을 제외한 주택도 모든 주택이 해당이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아래 지역, 즉 광역시 군 지역, 세종시 읍면 지역, 그 다음에 경기도 읍면 지역, 기타 도 지역, 여기에 해당되는 지역에서는 삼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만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어, 삼억 원 이하 주택은 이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어, 중과 주택수에 포함되는 주택은, 어, 이렇게 된다는 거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러면 이제 주택수 계산 시에 유의할 사항을 먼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어, 한 가구가 독립하여 거주할 수 있도록 구획된 부분을 기준으로 기준시가를 계산을 합니다. 즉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고요. 이제 십구 세대 이하라야만이 이제 다가구 주택으로 인정이 되는데, 그 한 세대당 기준시가 삼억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한 세대, 세, 세대당 기준시가가 삼억을 초과하게 되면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되게 되겠죠. 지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 다가구 주택은 기준시가 삼억을 계산할 때 한 세대당으로 계산을 한다. 그런데 또, 어, 다가구 전체를 통으로 매각할 경우에 또 한 개의 주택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 주택, 어, 소유자한테 유리하도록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 다가구 주택에 대해서는 좀 세심하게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가구 주택은 상당히 예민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따로, 어, 영상을 준비해서, 어, 제가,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수 계산 시에서 이제 상속주택이 있습니다. 상속주택, 즉 피상속인이 여러 채 주택을 상속을 해주게 되면 모든 주택을 상속주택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 그 중에 한 개 주택만 이제 상속주택으로 보게 되는데요. 어, 그러면 그 여러 채 상속주택 중에 어떤 걸 이제 세제 혜택 있는 상속주택으로 보느냐, 일단은 이제 보유기간이 가장 긴 주택입니다. 그리고 어, 거주기간이 가장 긴 주택, 그 다음에 상속 개시 당시에 예, 피상속인이 거주하고 있는 주택, 그리고 마지막에 예, 기준시가가 높은 주택, 자, 이런 순으로 상속주택이 결정이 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상속주택이 결정이 되게 되면 이 상속주택을 누구의 주택으로 보겠느냐 이거죠. 즉, 어, 이럴 때는 지분이 가장 높은 사람, 근데 지분이 같다라고 하면 음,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 주택, 또 누구도 거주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이제 연장자의 주택으로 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사람 주택으로 보게 되고요. 이 상속주택의 소수 지분권자는 이제 주택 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피상속인이 여러 채 이제 주택을 상속을 해줬을 때 예, 세제 혜택이 주어지는 주택은 이제 한 개의 주택만 그렇다고 했죠. 그런데 세제 혜택이 주어지지 않는 이제 나머지 상속주택이 있게 되겠죠. 이걸 이제 제, 저는 이제 후순위 상속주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소수 지분권자도 모두 주택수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속 주택에 대한 부분도 따로 영상을 준비를 하도록 하겠고요. 어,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업자가 보유하는 재고자산 주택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주택 수에 포함을 하게 됩니다. 아, 부동산 매매업자가 보유하는 재고자산인 주택은 주택 수에 포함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주택 신축업자가 아, 이제 보유하는 주택, 아, 재고자산, 재고주택은 또, 어, 주택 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일 세대 일 주택 판정 시에는 이제 부동산 매매업자, 그 다음에 주택 신축업자의 재고주택은 모두 다 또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 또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 또 혼인에 따른 일 세대 삼 주택인 경우가 있습니다. 즉 원래 내가 일 주택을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배우자 될 사람이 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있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 혼인을 하게 됨으로써 삼 주택이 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만약에 혼인 후 오 년 이내에 양도할 경우에, 에, 배우자가, 어, 보유하고 있는 주택은 뺀다. 이걸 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오 년 이내에 혼인 후 오 년 이내에 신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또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즉, 어, 배우자 소유의 주택을 차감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이 경우도, 어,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주택이 이제 삼 주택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중과가 되지 않는지 지금부터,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지방에 소재하는 주택입니다. 아, 광역시 군 지역의 기준시가 삼억 이하의 주택, 그 다음에 세종시 읍면 지역의 기준시가 삼억 이하의 주택, 그 다음에 경기도 읍면 지역의 기준시가 삼억 이하의 주택, 그 다음에 기타 도 지역의 기준시가 삼억 이하의 주택. 자, 이러한 주택은 어, 주택 수에서도 배제가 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어, 지방에 소재하는 주택 중에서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이 기준에 해당되는 주택은 주택 수에서도 배제를 하고 어, 중과도 되지 않습니다. 이 중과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중과 배제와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은 항상 같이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고요. 어, 지방에 소재하는 주택은 주택수에서 배제한다. 아, 이 부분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중과 배제도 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이 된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소득세법상 장기 임대주택이 있습니다. 자, 자, 여기서부터는 어, 중과는 배제되지만 중과 배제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주택 수에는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소득세법상 장기 임대주택 중에서 일정 시점 이후에 등록한 장기 임대주택은 또 중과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일정 시점 이후에 취득한 또 장기 임대주택도 어, 중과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득세법상 장기 임대주택은 원칙적으로는 중과 배제되는 주택이긴 하지만 일정 시점 이후에 등록을 하거나 또 일정 시점 이후에 취득한 주택은 어, 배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 이 부분도 따로 또 영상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매우 복잡한 내용이고 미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소득세법상 장기 임대주택은 음, 따로 영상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조세특례제한법상 감면 대상 장기 임대주택이 있습니다. 이것도 어, 중과 배제되는 주택이고요. 그 다음에 조특법상 미분양주택 그리고 신축주택도 또 어, 중과 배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 소득세법상 장기임대주택, 조특법상 감면 대상 장기임대주택, 그리고 조특법상 미분양주택, 신축주택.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따로 제가 영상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주택들에 대해서도 중과 배제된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상속주택이 있습니다. 상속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하지 아니한 주택입니다. 어, 상속으로 인해서 어, 주택 수가 늘어났는데 오 년이 경과하지 아니한 주택, 여기서 상속주택이라고 하는 경우는 자, 피상속인이 여러 주택을 상속을 해줬을 때 그 중에 한 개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세 채의 주택을 상속을 해줬다라고 하면 나머지 두 채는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고 오로지 세 주택에 주어지는 한 개 상속주택에 대해서만 중과 배제된다. 그리고 상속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매도를 해야만이 이 중과 배제가 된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장기 사원용 주택이 있습니다. 자, 종업원에게 십 년 이상 무상으로, 어, 제공을 한 경우, 그리고 나서 이 주택을 매각을 하게 되면 또 중과 배제가 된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문화재 주택이 있습니다. 아, 문화재로 지정 또는 등록된 주택에 대해서도, 어, 중과 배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저당권 등으로 취득한 삼 년 이내의 주택. 무슨 뜻이냐면, 어, 누군가에게 이제 돈을 빌려줬는데 이제 돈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걸 저당권 실행 또는 채권 변제를 대신해서 주택으로 취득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 예, 취득 후 삼 년 이내에 매각을 하게 되면 이것도 또한 이제 중과 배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장기 이 가정 어린이집, 이제 오 년 이상 의무적으로 장기 가정 어린이집으로 사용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사용하지 않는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양도를 하게 되면 중과 배제가 됩니다. 그리고 일 번에서 구 번까지 주택을 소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외에 유일한 또 한 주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유일한 일 주택도 중과 배제가 됩니다. 즉 일 번에서 구 번까지에 해당되는 주택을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그걸 제외한 나머지 또 유일한 일 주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일 번에서 구 번까지에 해당되는 주택을 빼고 그 유일한 일 주택도 어, 중과 배제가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중과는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만 해당이 되죠. 그래서 어, 조정 대상 지역 공고일 이전에, 예, 이전에 양도계약을 체결하고, 자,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이 있으면 또 이 주택도 중과 아, 배제가 되는 주택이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양도하는 주택, 즉 보유기간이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보유기간이 십 년 이상인 주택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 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양도하는 경우에는 또 중과 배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일 가구 삼 주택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중과 배제되는 주택 종류를 알아봤고요. 총 열두, 열두 가지가 있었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다주택 중과 관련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날 주택을 취득하고 양도하는 경우가 있어요. 같은 날. 그러면은 만약에 주택을 취득을 먼저라고 보면 주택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불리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 세법에서는 양도 후 취득으로 봅니다. 양도 후 취득으로 보면 어쨌든 어, 양도자한테 유리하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법에서는 양도 후 취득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택에 딸린 부수토지가 있죠. 그런데 주택은 팔지 않고 부수토지만 따로 떼어서 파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어, 과연 어떻게 보겠느냐, 이런 경우에도 어, 중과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주택에 딸린 부수 토지만 팔 경우에 그 주택이 이 이제 중과에 해당되는 주택이라고 하면 이런 경우에도 중과세율을 적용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본인 토지 위에 이제 타인의 주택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 본인 주택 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즉, 어, 내가 토지를 소유하고 있고 내 토지 위에 다른 사람의 주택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주택으로 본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제가 조정 대상 지역의 주택 양도세율을 제가 말씀드렸죠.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부터는 어, 삼 주택 이상자들에 대해서는 어, 삼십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이 주택 이상자들에 대해서는 이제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를 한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것은 물론 예정입니다. 그런데 예, 법안이 버-, 어, 통과될 가능성이 크겠죠. 그리고 어, 주택 수에 포함되는 주택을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주택은 주택 수에 포함이 되고 또 어떤 주택은 주택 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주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택 수에 포함되는 주택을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주택 수 계산 시에 유의할 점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죠. 어, 다가구 주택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혼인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상속주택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그래서 주택 수 계산 시에 이제 이러해야 할 점은 이제 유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어, 중과 배제되는 주택에 대해서 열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도 잘 알아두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다주택 중과 관련해서 이제 주의할 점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세대 삼 주택 이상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중과, 아, 배제되는 주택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조정 대상 지역도 늘어났고, 그리고, 어, 칠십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중과, 아, 세율이 이 삼 주택 이상자인 경우에는 이제 삼십 퍼센트, 자, 이 주택자인 경우에는 이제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를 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과 배제 주택을 자, 이해하는 것은 더 중요하게 됐습니다. 아, 잘 알아두시고요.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도움이 됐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